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 자, 안녕하세요, 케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 우선 요즘에 어, 업데이트가 없었습니다. 아, 한 한 달여간 없었는데 그 말은 즉슨 곧 업데이트가 된다는 말이겠죠. 어, 그래서 최종적으로 일단은 어, 지금 뿌려진 떡밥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함께 보시죠. Let's get it! 자, 우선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일단 월드투 들어가는 입장 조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알고 계실 건데 그래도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백 레벨 이상이어야 되며 어, 뭐 미션을 다 클리어하라, 어, 이 정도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어, 제 예상에 트라이얼을 다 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나온 떡밥 일단 첫 번째 육성 아처가 어, 현재 기준 확정이 되었다고 이제 제 정보통에 의해 이렇게 전달이 왔고요. 그 다음 토시로 오성 만든 제작자가 토시로 육성 떡밥을 또 뿌렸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일월 십일 기준 제작자가 블루 베지터를 만드는데 어, 계획 중이라고 하네요. 아, 그리고 최근 오늘이죠? 네, 오늘 이제 엘엔 육성에 대한 떡밥이 또 뿌려졌습니다. 네, 바로 스킬샷 한번 보실까요? 자, 현재로서는 이 정도까지 떡밥이 있는 것 같고요. 어, 제가 기억하는 그 유희나 이런 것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아니, 무엇보다도 지금 월드투가 빨리 나와서 좀 지금 할 거 없는 이 컨텐츠가 지금 다 소모가 돼가지고 할 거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럼 세이 개바?